은가람중학교에서 펼쳐진 드론 교육, 한국드론교육센터와 함께하는 미래의 비전. 2025년 1월 2일 한국드론교육센터는 경기도 하남시 은가람중학교를 방문해 재학생 139명을 대상으로 특별한 드론 체험 및 조종교육을 진행했습니다. 약 6시간 동안 이루어진 이번 교육은 드론의 기초 조종법을 배우는 것은 물론 기초 드론 코딩과 드론을 활용한 다양한 게임으로 구성되어 학생들의 흥미를 자극하며 성공적으로 마무리되었습니다. 학생과 교사의 만족도가 높았던 드론 체험. 이날 교육은 단순한 체험을 넘어 창의력과 문제 해결 능력을 키우는 데 초점을 맞추었습니다. 드론의 기본 원리를 이해하고 조종을 통해 실제 기술을 익히며 코딩을 통해 드론의 응용 가능성을 경험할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학생들은 각자 드론을 조종하며 즐거움을 느꼈고 교육을 지도한 교사들 역시 드론이 가진 교육적 가치를 새롭게 확인하는 기회가 되었습니다. 드론 교육의 필요성, 한국드론교육센터가 답입니다. 드론은 4차 산업혁명의 핵심 기술 중 하나로 이제 단순한 취미를 넘어 다양한 산업 분야에서 활용되고 있습니다. 한국드론교육센터는 초, 중, 고등학교와 공공기관, 기업을 대상으로 한 체계적인 드론 교육을 통해 미래를 준비하는 학생들에게 필수적인 기술과 창의력을 가르칩니다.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를, 이 영상의 제작자가 만든 다른 영상도 보고 싶다면 구독 버튼과 알람 설정을 눌러주세요.